제주로 갑니다. 삼십 분 대기로 드디어 셜록합니다. 여러분, 저희 못 올 뻔했어요. 결항도 많고 회항도 있어. 와.
와, 진짜 신의 한 수였다.
무지개 렌트카에 왔습니다.
여러분, 차 여기서 뭘까요?
아, 미쳤다. 이 고급 차량들 봐.
차, 정답은 어딜까요?
정답은 바로바로
미니 컨버터블입니다.
오빠 달려!
와, 뽕 뚫린 차 좋다.
와, 이게 다르네. 선루프랑.
어, 야, 옆에, 옆에 이게 백미러가 <laughs> 너무 가까워.
<laughs>
<laughs> 체감 너무 가까워.
그러니까.
근데 이게 시야가 살짝 아쉽다.
어. 어, 좀 낮긴 해, 얘가.
어.
아, 근데 <laughs> 걔 너무 그냥 거 아니야? 진짜 개조금. 아, 친
고등어 회랑 갈치랑 그 다음에 딱새우회.
딱새우회.
여기는 바로바로 제 지인 집입니다.
이제 곧, 이제 곧 유명해질 엠뿌링이라고 해줘. 와, 이제 곧 유명해질 엠뿌링입니다.
와, 너가 더 유명하지 않아?
아, <laughs> 얜 불잉이야.
네.
저희 지인이랑 같이 해장국집 먹으러 왔습니다. 현지 맛집이래요.
아주 심플한 메뉴 구성. 내장탕.
진짜 오랜만이다.
아, 맛있긴 하다. 좀 담백하다. 소고기 뭇국이 좀 더 맛있어.
어, 빨간 거 치고는 소고기 먹는 맛이 좀 나긴 한다.
어, 어, 그런가?
장난 아니야?
김치 맛있게 다니네. 그러니까 또 달라?
오, 어, 이게, 이게 약간 짠 건가? 뭔가 아까보다 짠맛이 올라오는데?
다진 마늘.
그 착각인가?
감칠맛이 생겨서 그런 거야.
감칠맛이 생겨서 그 끝에 짠맛이 확 올라오긴 했어.
아, 그런가 보다.
어, 근데 내장이 많다.
신기해, 신기해. 둘이 먹어도 되겠다.
진짜 제주에서 인정하는 돈값 하는 중 하나야.
지금 열도 달리고 있거든요. 이 개방감, 이 view가 진짜 예쁘네.
이렇게 셀카 찍어.
셀카를 찍어야겠다. 너무 예쁘다. 저희 지금 구팔일 파크 갑니다.
파리 파크.
저희 카트 타러 가요. 지금도 카트 타는 것 같긴 해.
인정.
승차감이.
인정.
<laughs> 오!
고! 구팔일 파크.
팔일 파크. <laughs> 안 맞췄는데 이거. 뭘 쩔지야? 뭐가 쩔어? 너가 쩔어?
어, 내가 쩔어.
아니, 나도 너한테 맞췄어. 너만 잘했다고 생각하지 마. 싸우는 거 아닙니다. 마스터 챌린지로 했어요. 예.
네, 안 좋은 소식이 있어요.
뭔데?
저는 이미 마스터를 했는데 일 년이 지나가지고 그걸 못해. 의미가 없어.
원래 안 했으면 마스터 세 번 탈 수 있나?
어, 그런가 봐. 나 몰라.
나랑 함께 할 수 있으니까 더 좋은 거 아니야? <laughs>
맞나?
슝.
중국 와, 와, 와.
이재원 저기 있다. 아, 여러분, 저희는 갑자기 끝나고 가다가 승마장이 보여서 예뻐서 그냥 사진 찍으러 왔어요. 여기 말 보이세요?
지금 엄청 예쁜 것 같은데.
좀 사진 좋아하는 사람 같다. 찍고 싶어 하는 게.
진짜 웃기네.
풍년식당입니다.
막걸리.
제주 막걸리 맛있대요.
이건 별로.
와, 참조기 서비스죠?
어.
잠깐 다 빼고.
음. 양념 맛있다. 음, 아, 맛있다. 생각보다 양념이 안 강해서 담백한 맛이 느껴져.
너네 보면 참 긍정적인 것 같아. 식당 가서 불평불만 하는 걸 본 적이 없는데.
불편불만 하에 안 씹으면은 양념장 좀 그, 소금이랑 간장이랑.
백 군데 가면 한 군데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음.
아침에 그래서 산지해장국 먹어.
<laughs> 국수 안 먹고?
어, 어제 말한 거 나 기억 안 나가지고 혹시 내장탕은 별로야? 이랬더니 그냥 내장탕 먹자. <laughs>
내 말한 걸 기억을 못해 어제.
그러니까 이게
근데 뭔가 느낌이 말한 거 같은 거야. 그래서 혹시 나 어제도 말했니? 이랬더니 어제도 말했.
맞아, 어제 말했어.
포기 안 한 줄 알았어. 그래서 와,
진짜 맛있긴 하다.
어, 그냥 기억이 안 났을 뿐.
진짜 진짜 맛있었어.
아, 궁금하다.
짠.
그냥 막걸리.
느린마을 스타일이다. 느린마을에서 좀 더 덜 달고 담백함이 좀 있다.
아, 맞아, 맞아.
어, 느린마을에서 안 달아.
안 달아. 느린마을은 좀 달아.
어, 좀 뭔지 알겠지? 맛있어. 짠.
아, 감당 안 돼.
오징어 물회 이 차전.
이 차전.
여러분, 선풍기 누가 봐도 진짜 오래된 선풍기인데 완전 깨끗해요.
고기를.
와, 저걸 닦는 거 쉽지 않은데. 이거는
오늘은 감자채전입니다.
얘 등장.
오늘도 프링이
얘 등장. 아, 그래, 거기 있어. 아이고, 잘한다. 거기 있어.
아까 절대 거기 안 있음.
나도 거기 거하고.
아, 진짜 아는 건데.
그... 아씨, 그 여자 별로 같은데.
아!
아.
서울, 서울, 서울. 어떻게 이별까지 살았어? 널 사랑하고 있어.
아니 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 널 사랑하고 있어.
아, 이게 아는데. 아.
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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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주!
어.
버스커 버스커 벚꽃 엔딩.
버스커 버스커 벚꽃 엔딩.
아. 잘했어.
아, 제주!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카메라 돌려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서울 그 투피엠 하트비트.
다 들었는데.
Can you hear me? 이 말썽꾸러기.
저는 저놈 자식 말썽꾸러기 푸링이를 두고 갑니다. 아, 진짜 귀엽다 귀여워. 순둥순둥해 보인다. 감사합니다. 엄청 빨리 나왔어요.
그 다대기 하기 전에 고기 국물 먹어봐야지.
그래?
썩기 전에.
먹어봐.
아, 이건 그냥 순대국의 그 국물 맛이야.
면 먹어.
이거는 고기국수인가 순대국밥인가. 과연 진실은?
다대기가 양이 되게 생각보다 많아.
엄청 빨개지네?
음, 어, 그 맛이 나는데?
뭐?
명동 칼국수?
갑자기 바뀌어버리네. 여기는 삼 대 국수회관 전국 분점입니다. 저기서 귀엽게 먹고 있는 우리 공주. 공주 아가씨 사랑해.
음, 왜 이러는 거야?
전국 일주 중.
우리 짱 빨라. 오늘도 연다!
열려라.
햇빛 뜨겁다. 갑자기 옆차랑 인사하게 됐군. 와, 달려, 오빠 달려. 와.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저희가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니쿠페 렌트했거든요?
오, 심지어 오픈카예요.
우! 맞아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저 오픈카 처음 타보는데 선루프 있는 거랑 완전 다르고 진짜 그냥 카트 타는 것 같아, 오히려.
네. 카드가 좀 아쉽긴 하지만 평생 몰 차는 아니기 때문에 렌트 무조건 추천드려요.
<laughs>
오픈카의 로망이 있었는데 로망을 약간 살짝 실현시키긴 했어.
맞아.
서울에서도 뭐 오픈카 빌릴 수 있죠. 근데 하지만 제주도에서는 바닷가가 있잖아요.
맞아. 그리고 이 풍경이 좋아서 서울은 옆에 사람이 이렇게 머리를 쓰다듬고 간다는 일화도 있듯이 <laughs> 좀 교통체증이 있고 이러면은 오픈카가 되게 민망한데 제주도는 오픈카 타기가 딱인 것 같아.
어, 맞아요.
제주도 가면 그럴 때 로망카 같은 거 운전해보는 거 난 괜찮은 것 같아.
음, 맞아.
왜냐면 운전할 일이 많고 그러면서 좀 적은 비용으로 로망카를 한번 실현해볼 수 있잖아.
맞아.
아니 무지개 렌트카 진짜 많이 들어봤는데 이거 말고도 막 약간 고급 차량 되게 많더라.
어, 비엠더블유 제트포도 있고 머스탱 오픈카도 있더라고요. 너무 신기한 게 버스, 대형 버스가 오더라고요.
어,
사십 인승 대형 버스가 오더라고요.
맞아. 규모가 진짜 큰 것 같아. 미니쿠페 어때요?
미니쿠페 너무 좋습니다. 미니쿠페가 일단 스피커 너무 좋죠. 하만 카톤입니다. 하만 카톤.
음,
솔직히 말해서 미니쿠페는 여성들이 이뻐서 사는 차량이잖아요. 또 작기도 하고.
맞아. 차키도 차키도 동그랗잖아요.
어, 여기다가 보통 미키마우스 딱 그거 하고 싶더라고요.
귀여워. 진짜 귀여워. 맞아.
미니쿠페는 S 아닌 이상은 확실하게 나가는 맛은 좀 없는 것 같아. 작지만 약간 나갈 것 같이 생기긴 했잖아. 질주할 것 같이.
맞아.
너 딸리진 않지만 그냥 느리긴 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살짝.
맞아.
자, 어쩔 수 없이 낮은 차량들은 다 지면에 진동이 다 느껴지긴 하거든요.
좀 그게 많이 심해요.
어.
왜냐면은 원래 그냥 일직선 도로를 달릴 때 틴트를 바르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요?
그렇지.
근데 그냥 달리고만 있어도 이게 계속 이렇게 움직여서 틴트를 <laughs> 바르기가 어려울 정도로 많이 흔들리더라고.
맞아. 틴트로 바르다가 얼굴에 화장을 하는 거죠, 뭐 같이.
그렇지. 어, 여기 인중도 빨개지고.
입술만 아닌 얼굴 전체. 그렇지. 트렁크에는 이십 인치밖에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십사 인치 캐리어나 뭐 이런 거는 뒷자리에 놔두면 되거든요. 그냥 그냥 차 오픈하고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
음, 위로 이렇게 넣으면 돼.
어,
근데 그래서 확실히 이거는 이 인승이지 사 인승이라고 말하기가 되게 애매한 수준에 탈 순 있지만.
어. 제가 봤을 땐 맥시멈 초등학교 아이 저학년까지만 딱 괜찮을 것 같아요. 그나마.
어, 그러면 우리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죠?
지금 천지연 팍팍.
폭포. 빠질래요?
와.
너만 찍지 마. 쌀쌀하다.
쌀쌀한데 팔을 어디까지 넣으시는 거죠?
따뜻해. <laughs> 너무 따뜻해.
진짜 이거 어디까지 넣으시는 거죠? 이 정도면 거의 난로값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난로값 지불 중.
어디에 지불하고 있는 거죠? 본인의 외모를 지불 중이라고요? 제 외모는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또 삐진다, 삐진다. 알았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빨리 돌아와, 돌아와.
저희 오늘 핑크색으로 커플룩 맞췄어요.
커플.
고!
고!
오늘의 바다.
주가 미쳤어요.
여기 장난 아니죠?
인생 사진, 딱 사진, 사진 이거 준비했다.
아, 예쁘다. 갑자기 온 헬로 키티 아일랜드.
키티. 나 여기 올 줄이야.
우리 핑크핑크 오늘 완전 완전 여기 오는 룩이었네. <laughs> 대박이야. 아, 여기 오려고 입은 거였네, 우리.
그런가 봐. 관심이 없는 사람, 관심 정말 행복한 사람. 신났다, 신났다. 아이, 신났다. 아, 야. 갑자기 든 생각인데 이거 하나 제약할 때 얼마 안 할 것 같거든? 요거에다가 안에 스피커 넣어버리는 거야. 괜찮을 것 같잖아.
내 생각에 근데 그것도 어쨌거나 음질에 영향은 줘서 안 비싼 스피커를 그렇게 하는 건 괜찮아.
어. 어, 그래 나도 비싼 거 아니고 그냥. 인식이 안 돼.
정말 저 남자. <laughs> 여러분, 저희가 묵은 친구네 집 이 층 view가 이렇습니다. 진짜 미치지 않았나요? 너무너무 예쁘다, 진짜. 한라산 조랑말에 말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은 제주에 아는 오빠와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 아직 다 도착을 안 했는데 벌써 나왔어요. 와, 대박이다.
여기 이제 고이끼 먹는데 일단은 육회는 그냥 소 육회랑 먹는 거 너무 비슷해요.
진짜 맛있어.
어, 이제 찜 먹습니다. 찜. 어, 토스트를 살짝 그을렸어.
고등어 멍청아.
아, 맛있게 잘 나온다.
이게 약간 사이즈가 약간 아담하네.
밥이 아니 밥이랑 이런 거 동그랗게 만든 게 잘 안 하는데 이게 쉽지 않은데.
그러니까 보통 이게 펼쳐서 밥을 더 많이 하거나 이러는데 어, 오히려 좋은데? 음.
표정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데?
집중한 표정. 맛있다.
아니 느끼함이 없는데 그냥 아예?
응, 아니 이게 위에 토치로 한 게 되게 크다. 그거에서 맛이 차이가 많이 나. 다음날 아침. 이건 해물라면이고요. 요건 전복죽, 그리고 채원이.
라면 사리는 너구리.
면발 통통한 거 보이시나요?
음, 맛있어. 국물이 바다 바다가 들어갔다.
아, 바다 맛이 있다.
음,
근데 약간 간은 전체적으로 좀 슴슴한 편이에요.
맞아. 음,
이건 안 익어.
전복죽도 맛있어.
맛있어.
내장 맛이 있긴 한데 내장 싫어하시면 어쩔 수 없을 것 같은데 내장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할 것 같아.
맞아. 아니, 얘도 진짜 생선해.
그러니까
솔직히 라면도 재원이가 끓인다고 생각하면은 생각보다 빡빡 막 이렇게 넣어가지고.
팔팔하게 맛있게. 그 라면 라면 너구리 안 써 나는.
맞아.
먹을 것 같아.
뭐야?
이거 그냥 홍어.
안 먹어.
뻔뻔하네. <laughs>
아, 싫어. 개염 현장. 미쳤다.
음.
살짝 녹여 놓을게. 몇 개만. 조금만.
아, 싫어.
우리가 두 개가 합쳐가지고 이천 몇백 명인데, 근데 그게
알았어, 여기까지만 할게.
이쪽은 심지어 맛있는데.
서울, 어,
아, 낚시하고 싶다.
응?
낚시하고 싶다.
어?
어?
갑자기?
그냥 갑자기 또 생각이 났어. 진짜 티엠아이처럼.
지금까지 그 정도 있지 않을까?
너 낚시 좋아해?
천 명 조금 넘게 있을 수도 있겠다.
응, 좋아해. 바다 낚시.
근데 이제 그 오백 명
엄청난 길로 안내한 티맵. 여긴 좀 괜찮은데. 엄청난 운전 스킬로 차를 망가뜨리지 않고
잘 가고 있다.
<laughs> 잘 가고 있다. 와, 미쳤다. 중간에 그냥 내려서 삼다수 숲길 탐방로.
한 방으로.
사려니 숲길이 아니라 삼다수 숲길에 온 거지, 우린 지금.
근데 나무는 똑같은데?
그치? 숲은 쫙 있는 거고 거기만 관광지로 좀 발달시킨 건데 여기 온 거지.
야, 여기가 더 심해. 완전 오지야. 와, 여기 저장해놔도 되겠다. 그래서 웨딩 스냅 찍으면 이쁘겠다. 어, 어.
사람이 없으니까 일단. 와, 소리가 완전 숲길 걷는 소리. 이재원이랑 참 많은 거를 하는구만.
그렇구나.
신기한 것도 많이 하고.
그러게 말이다.
와, 소리.
와.
그러다가 멧돼지 막 나오고 이러면 어떡해. 뱀 나오고 이러면 어떡해. 그건 안 돼.
뱀 나오면 뛰면 되는 거야. 뱀 빨리 못 가.
무섭잖아.
뱀 나와라, 뱀 나와라. 뱀 나와서 천원 잡아먹자.
오, 말이다.
말, 말, 말. 자연, 자연 말이다, 자연.
오, 진짜 말이다.
어.
<gasps> 오, 완전 가까워.
매미 풀어주면 좋아하겠다. 자연 건조. 먹어가지고 돼지를 한 번도 안 먹었잖아. 돼지고기인데, 돼지.
네, 모자름이랑 제주 보리김치 준비했고요. 갈치속젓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 에피타이저로 고구마 스프 준비해드렸고요.
음, 고구마 아니었어?
맛있어.
음, 우와. 내 스타일.
와, 맛있다.
그 약간 아웃백 버섯 스프에 고구마 맛 들어간 느낌.
음.
네, 관자놀이부터 가브리살, 목살, 볼살, 항정, 갈매기, 등갈비, 삼겹살 순서로 야채랑 같이 맛있게 드리겠습니다.
연태.
말해놔야 돼. 그러니까 나 연태 시켰더라?
연태를 추천하지.
쫄깃한
육즙 가득 겉바속촉 진짜.
양념한 갓김치와 목살 지방 부분, 그리고 일본식 매실장아찌.
맛있어? 골고루 그냥 잘 어울려?
약간 새콤 매콤해서 느끼한.
달콤. 잡아.
음.
그리고 깻잎에도 잡, 잡을 거 아니야.
음. 소스 스튜에 꿀살이랑 파인애플.
고기에다가 소세지 볼살이랑 파인애플. 음. 맛있겠다. 혼자 먹냐? 혼자 먹냐고.
음. 혼자 먹어. 음. 양념 좋으니까 좋다. 아, 근데 맛있어.
어.
이 토마토 스튜 자체가 맛있는데? 약간 매콤하기도 한데?
토마토 소스에다가 토스트 위에다가 치즈 좀 해서 살짝 안주로 만들어도 되겠다. 파스타 파르셔도 되겠는데요? 저거에다가.
아, 저거 저기다 파스타 해도 맛있어요.
아, 그리고 맛있을 것 같아. <laughs> 이건 안 부셨잖아.
음.
마늘 소스 그리고 토마토 마지막에 드셔도 돼요.
이건 아이스크림인가 밥인가? <laughs> 밥한바. 지금 저 혼자 이미 순삭 이거밖에 안 나왔어 지금.
취했어, 그래서.
아직까지 괜찮아.
누구한테 한 거야?
너 옆에 있는 너.
뷰 맛집 폴바셋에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다.
노을 맛집이죠? 노을 맛집.
맞습니다. 진짜 예쁘다. 이렇게 노을 예쁠 줄은 몰랐는데?
그러니까. 저희 토요일날 진짜 제주도 못 올 뻔했는데 이렇게 날씨 좋고 이렇게 노을이 너무 이쁘다. 완벽하다 진짜. 진짜 너무 다 좋아요. 제주도를 떠나는 날.
오랜만에 이렇게 나와가지고.